태극 육 장. 태극 육 장은 팔괘의 감을 의미하며 감은 물을 나타내고 끊임없는 흐름과 유연함을 뜻한다. 만물의 생명원인 물의 특성처럼 기술의 연결이 물 흐르듯 해야 한다. 새로운 동작은 한 손날 얼굴 바깥 막기, 돌려차기, 얼굴 바깥 막기, 바탕손 몸통 막기가 있고 품새의 중간에 편의서기가 나온다. 수련상의 유의점은 돌려차고 난 다음 찬발을 정확히 앞으로 내딛기와 바탕손 몸통 막기를 할 때는 막는 부위가 다르므로 팔목으로 막을 때보다 손바닥 길이만큼 낮추어야 한다. 태극 육 장은 태권도 삼 급 과정이다. 정면을 바라보고 기본 준비서기를 한다. 왼 앞굽이 아래 막기를 한 다음 오른발 앞차고 물러 디뎌 오른 뒷굽이 몸통 바깥 막기를 한다. 이때 오른 뒷굽이와 몸통 바깥 막기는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
방향을 바꾸어 오른발을 반 걸음 내디뎌 오른 앞굽이 아래 맞기를 한 다음 왼발 앞차고 물러 디뎌 왼 뒷굽이 몸통 바깥 맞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디뎌 왼 앞굽이 오른 한 손날 얼굴 비틀어 맞기를 한다. 이때 손날은 얼굴 높이로 하고 어깨에서는 정면에서 사십오 도로 비틀어져 있어야 한다. 오른발로 얼굴 돌려차고 한 걸음 반을 내딛고 왼발을 옮겨 디드며 왼 앞굽이 얼굴 바깥 맞기에 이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오른발 앞차고 내디뎌 오른 앞굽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오른발을 옮겨 뒤로 돌아 오른 앞굽이 얼굴 바깥 맞기에 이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왼발 앞차고 내디뎌 왼 앞굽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오른발은 제자리에 두고 몸을 왼쪽으로 돌아 정면을 바라보며 나란히 서기 아래 헤쳐막기를 한다. 오른발을 내디뎌 오른 앞굽이 왼 한손날 얼굴 비틀어 막기를 한다. 왼발로 돌려차고 한 걸음 반을 내딛고 이어서 몸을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발을 옮겨 디드며 오른 앞굽이 아래 막기를 한다. 왼발 앞차고 물러 디디어 왼 뒷굽이 몸통 바깥 막기를 한다. 왼발을 반걸음 내디뎌 방향을 바꾸어 왼 앞굽이 아래 막기를 하고 오른발 앞차고 물러 디디어 오른 뒷굽이 몸통 바깥 막기를 한다. 시선은 정면을 향한 채 뒤쪽으로 오른발을 옮겨 딛고 오른 뒷굽이 손날 몸통 막기를 하고 이어서 뒤쪽으로 왼발을 물러 딛고 왼 뒷굽이 손날 몸통 막기를 한다. 뒷방향으로 오른발을 물러 딛고 왼 앞굽이 왼 바탕손 몸통 막기에 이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하고 이어서 뒷방향으로 왼발을 물러 딛고 오른 앞굽이 오른 바탕손 몸통 막기에 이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바탕손 몸통 막기를 할 때 바탕손은 어깨 높이로 올려 뒤로 젖혔다가 명치 앞으로 쳐막는다. 왼발은 제자리에 두고 오른발을 끌어 정면을 바라보며 기본 준비서기를 한다.
태극 육장의 응용동작 한 손날 비틀어 맞고 앞돌려차기. 상대가 얼굴 공격을 할 때 한 손날로 비틀어 맞고 잡아 끌며 앞 돌려차기를 한다.